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토칠성 김하인쌤입니다. 자, 화현이네 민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화현이네 민박은 기출문제를 박스형 문제로 변형해서 영업합니다. 민박자료는 네이버 밴드 공인중개사 민법 김하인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닌 분들은 구독 버튼을 꾹 누르시면 보다 더 좋은 서비스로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은 민박 43일째입니다. 자, 오늘은 제3자를 위한 계약을 공부하겠습니다. 자, 갑에게 X란 부동산이 있는데 을과 X부동산을 3억에 매매계약 체결합니다. 그리고 갑이 요청했죠. 제가 소유권 넘겨드리면 매매 대금은 제가 아니라 병에게 주세요라고 요청하니까 을이 알았다고 승낙했습니다. 그럼 병을 위한 계약을 갑과 을, 갑과 을이 체결했죠. 그때 갑이 처음에 을에게 요청해서 갑을 요약자, 을이 돈 주겠다고 승낙해서 낙약자, 병이 수익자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누가 병에게 돈을 주는 거죠? 을이죠, 을. 그러니까 을이 채무자, 갑이 채권자, 병이 제3자가 되는 거죠. 자, 이랬을 때 이제 갑과 을 관계가 기본관계, 기본이라 보상관계입니다. 한편 갑과 병도 뭔가 있겠죠. 이들 관계가 대가관계입니다. 이 용어에 빨리 익숙해야 됩니다. 자, 그럼 병이 을에게 돈을 받고 싶으면 돈 받겠다라고 을에게, 즉 낙약자 채무자에게 수익을 삽시해야 돼요. 이렇게 돈 받겠다고 수익을 삽시하면 병이 을에게 3억 받을 권리가 확정이 됩니다. 따라서 이 권리도 보호하기 때문에 이후 갑과 을이 합의로 저 계약을 2억으로 변경한다든가 심지어 소멸시킬 수 없습니다. 근데 합의로 못하는 거지 갑과 을 간의 법에서 인정한 고유한 권리는 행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갑과 을 간의 고유한 권리, 취소권이나 해제권이 있다면 행사할 수 있습니다. 이건 병동의도 필요 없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부동산 매매할 때 갑이 칼 가지고 을을 강박했어요. 그럼 을은 당연히 강박을 이유로 취소해야겠죠. 병동이 필요 없습니다. 병은 당연히 취소 못하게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을이 채무불이행합니다. 그럼 갑은 당연히 계약을 해제해야겠죠. 병동이 필요 없습니다. 계약을 누가 했죠? 갑과 을이 했죠. 갑과 을이 자유롭게 취소 해지할 수 있습니다. 병동이 필요 없어요. 근데 이렇게 취소권 해제권은 법에서 인정한 권리죠. 이거 행사할 수 있는데 이게 없음에도 불구하고 합의로서 변경 소멸시킬 수 없습니다. 두 개를 잘 비교하세요. 한편 이번에는 병이 돈 받을까 말까 고민합니다. 그럼 우리 돈 받을래 말래라고 최고할 수 있어요. 그런데도 확답이 없으면 지금 병이 돈 안 받았잖아요. 그럼 그대로 있겠다 해서 수익을 거절로 봅니다.
자, 아주 중요한 게 나오는데, 자, 다시 그림에서 자, 파랑색 대가관계, 대가관계는 빨강색과 겹친 적이 없기 때문에 대가관계는 제3자를 위한 계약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따라서 대가관계가 무효가 되거나 취소가 되더라도 매매계약 약속을 지켜야 돼요. 그래서 갑은 무조건 을에게 소유권 넘겨야 됩니다. 을도 병에게 돈 줘야 됩니다. 따라서 대가관계가 무효가 되거나 취소가 되는 등 흠결이 있더라도 을은 병에게 대금 지급해야 됩니다. 돈 못 주겠다고 병에게 대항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갑과 을의 관계, 기본관계, 기본관계가 제3자를 위한 계약이죠. 그래서 빨강색 기본관계에서 생긴 사유로는 병에게 대항할 수 있습니다. 즉 매매계약이 무효가 되거나 취소가 되면 을은 병에게 돈 못 주겠다고 대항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병이 을에게 3억 달라고 청구할 수 있죠. 병이 을에게 3억 달라고 청구하면 을이 이럽니다. 내가 돈을 안 준다는 게 아니라 갑과 매매계약이 동시행이라 갑이 아직 소유권 넘기지 않으면 아직은 돈 못 줘라고 빨강색으로 병에게 대항할 수 있다. 이렇게 파랑색, 빨강색 두 개 잘 비교하세요. 이게 요즘 시험에 아주 잘 나옵니다. 그 다음 이제 계약에서 제3자 의지를 보겠습니다. 자, 제목을 잘 보세요. 제3자를 위한 계약 써있죠. 이 계약은 갑과 을이 했죠. 그럼 제3자는 병은 계약 당사자가 아니네요. 따라서 병이 계약을 해지하거나 취소할 수 없습니다. 해지 취소는 갑과 을이 하는 거죠. 따라서 병은 취소권이 없으니까 그 효과인 원상회복 의무나 원상회복 청구권이 없습니다. 한편 취소권도 없죠. 따라서 그 효과인 부당이득 반환 의무도 없습니다. 그 다음 계속 그림에서 보세요. 그 다음 그림에서 이제 을이 병에게 먼저 3억을 지급했어요. 동그라미 1번. 그리고 동그라미 2번 두 번째로 매매계약이 무효 취소 해지가 됐다. 그럼 을은 다시 3억을 돌려받아야겠죠. 근데 병은 그 받은 3억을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병에게 달라 못합니다. 을은 갑에게 3억을 달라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약도 갑, 원상회복도 갑, 갑입니다. 병은 줄 의무가 없어요. 병에게 반환 청구 못합니다. 그 다음 병은 을에게 돈 달라고 이행 청구할 수 있죠. 그런데 을이 돈을 주지 않아서 채무불이행에 빠지면 계약 해지는 갑이 한다 그랬죠. 그럼 병은 을에게 3억을 이행 청구할 수 있어서 3억을 받을 수 있는데 을이 안 주잖아요. 그럼 손해가 생기니까 병은 을에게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해지만 못한다 했습니다.
그 다음 병은 저 계약 속에 포함된 자죠. 계약서를 썼다면 계약서에 병에게 3억을 주기로 써있겠죠. 그럼 저 계약이 없어지면 병도 같이 없어집니다. 따라서 병은 민법 전체에서 제3자 보호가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계약이 비통착사항으로 무효 취소가 되더라도 병은 선의 3자로 보호되지 않습니다. 아무튼 우리 시험 범위를 떠나서 민법 전체에서 제3자 보호 안됩니다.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자, 문제를 풀어봅니다. 자, 1번 제3자를 위한 계약 설명 옳은 거네요. 기억. 제3자는 계약 체결 당시에 현존하고 있어야 하는 건 아니죠. 나중에 생기면 되는 겁니다. 기억은 맞았습니다. 니은 요약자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제3자는 제일 끝에 해지할 수 있다 들렸죠. 제3자는 계약 당사자가 아니라 해지할 수 없다 그랬습니다. 자, 디귿 어렵습니다. 낙약자 채무자는 그 다음 요약자와의 계약에 의한 동시행 항변으로 이게 아까 빨강색 기본관계에 생긴 항변으로 그럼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했죠. 그래서 을은 갑과의 계약에 생긴 사유로 병에게 대항할 수 있다 그랬어요. 리을 제3자 수익 의사표시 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계약 당사자 갑과 을, 갑과 을 합의로 제3자 권리를 변경시킬 수 없습니다. 미음 낙약자가 상당액을 정해서 제3자에게 수익 여부 확답을 청구하였음에도 그 기간 내에 확답을 받지 못한 때 그대로 있겠다. 병 돈 안 받았죠? 안 받겠다. 그 다음 제3자가 수익 틀렸죠? 수익을 거절 의사를 표시한 걸로 보는 거죠. 그래서 옳은 걸 물었기 때문에 정답은 3번 기역과 리을입니다. 자, 2번입니다. 제3자를 위한 계약 설명 틀린 거네요. 기역은 주어가 수익자 병이네요. 병은 계약 해제권은 없으나 이거 맞았죠? 근데 뒷부분 해제를 원인으로 한 원상회복 청구권이나 원상회복 의무도 없다 그랬죠? 니은 수익의 사표시한 수익자 병은 낙약자 을에게 직접 이행 청구할 수 있습니다. 디귿 낙약자 을은 그 다음 요약자가 갑이죠. 갑. 요약자의 계약 기본관계네요. 기본관계에서 발생한 항변으로 수익자 병에게 대항할 수 있다고 했었죠. 리을 계약 당사자가 제3자에 대해 가지는 채권에 관해서 그 채무를 면제한다. 돈 갚지 마. 그럼 병에게 돈 갚지 마. 그럼 병은 수익을 얻잖아요. 따라서 그 채무를 면제한 계약도 제3자를 위한 계약에 준하는 것으로서 유효합니다. 틀린 거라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3번 제3자를 위한 계약 설명 틀린 겁니다. 기역. 자, 누가 병에게 돈 주죠? 낙약자. 기역도 낙약자예요. 자, 기역. 제3자 병이 하는 수익의사 표시의 상대방은 요약자가 아니라 낙약자, 채무자, 을입니다. 니은 또 나왔네요. 낙약자 을은 다음 기본관계에 의한 항변으로, 그럼 요약자 갑, 갑과 계약에 의한 항변으로 제3자에게 대항할 수 있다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지문이 계속 반복되죠. 그만큼 시험이 아주 많이 나왔단 말입니다. 자, 디귿. 낙약자 채무불이행이 있으면 요약자는 수익자 동의 없이도 계약 해지할 수 있다 그랬죠. 병동이 필요 없습니다. 리을. 주어가 수익자죠. 그럼 제일 끝에 취소하지 못한다 맞아요. 병은 계약 당사자 아니니까 취소할 수 없습니다. 다시 리을. 수익자는 요약자의 제한행위 능력을 이유로 수익자가 취소할 수 없어요. 맞았습니다. 틀린 거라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더 봅니다. 갑은 자신의 토지를 을에게 매도하기로 하고 매매대금을 자신의 채권자 병에게 지급하도록 을과 약정하였다. 이게 제3자를 위한 계약이죠. 틀린 겁니다. 기역. 제3자 병, 병은 을에게 수익을 섭취하면 그에게 직접 매매대금 지급을 청구할 수 있다. 맞는 말이죠. 니은. 병이 매매대금 지급을 청구하였으나 을이 이를 지급하지 않으면 다음 주어가 병이네요. 그럼 병은 제일 끝에 해지할 수 있다가 틀렸죠. 해지할 수 없다. 자, 디귿 주의하세요. 을이 병에게 매매대금을 지급했는데 지급했습니다. 그 뒤에 계약이 해지된 경우 그럼 을은 다시 3억을 받아야겠죠. 누구에게 받아요? 갑에게. 그 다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을은 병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갑에게 받는다 그랬죠. 맞았습니다. 리을 어렵습니다. 자, 리을. 갑이 소유권을 이전하지 않더라도 그럼 빨강색이죠. 갑이 을에게 채무이행을 하지 않죠. 그럼 을은 갑이 소유권 안 넘기면 병에게 아직은 돈 못 줘라고 동시행항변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자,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의 대금 지급 청구를 거절할 수 있다죠. 그러니까 병이 돈 달라고 청구하면 을은 내가 안 준다는 게 아니라 네모처럼 갑이 아직 소유권 넘기지 않으니까 아직은 못 줘라고 동시항변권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리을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제3자를 위한 계약을 공부했죠. 이건 해마다 시험에 나오니까 이건 비교적 쉽기 때문에 반드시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다음 민박 때도 제3자를 위한 계약을 계속해서 정확히 연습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